그거는 뭐 아시죠 여러분? 죄송한데 죄송한데. 타다. 세상에서 제일 먼저 먹는다고. 아. <laughs> 잘 부탁해요 앞으로도. 카메라 체크, 오디오도 체크. Alpha take one, 에비마크. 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제가 그 도미노피자 신제품, 여기 보이시겠지만 6월 8일 목요일입니다. 도미노피자 신제품 출시는 6월 9일 금요일이에요. 근데 제가 어떻게 지금 이렇게 먹고 있냐? 그거는 뭐 아시죠 여러분? 제가 뭐 좀 되는 거? 아무튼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일찍 이렇게 한번 준비를 했습니다. 요 갈릭 디핑 소스도 이렇게 미리 좀 짜놨어요. 오늘은 좀 고급지게. 갈릭 디핑 소스는 총 7개입니다. 제가 5개를 추가했어요. 전화해가지고 죄송한데 오늘 신제품 리뷰인데 제가 1,000원 현금 드릴 테니까 같이 갖다 주시면 안 될까요? 이래가지고 아 예 가능합니다 해가지고 했는데 딱 도착해서 하시는 말씀이 죄송한데 돈은 안 받겠습니다 이렇게 하셔가지고 정말 깜짝 놀라서 아주 큰 절을 올릴 뻔했어요. 아무튼 신제품 이 설명을 대충 좀 해드리자면은 일단 제품 이름은 꽃게 온더 피자입니다. 꽃게가 피자 위에 있다는 뜻이죠. 감칠맛 가득 리얼 꽃게살, 야들야들 깔라마리, 탱글탱글 킹프론과 깊고 진한 맛의 라클렛 치즈 소스의 조화를 느낄 수 있는 프리미엄 피자. 뭐 읽은 거 아니에요? 협찬이라기보다는 이게 협찬인가요? 어떻게 제가 미리 먹는 거냐면은 제가 예전에 도미노피자 신제품 뭐 리뷰 그거 했었어요. 풍성한 치즈가 만든 특별한 면에 빠지다. 됐고요. 그랬더니 우수 리뷰어로 당첨이 돼가지고 이렇게 하루 일찍 먹어보는 거예요. 대박! 야, 비주얼 진짜 개쩐다. 와, 보여드릴게요. 타다! 비주얼 지려. 산발이 빼고 뿅! 이거 보시면은 예, 새우랑 깔라마리, 그 오징어죠? 그리고 각종 소스와 중요한 점은 여기 이게 지금 그 꽃게 살이에요. 하얗게. 예. 마치 그것처럼 새하얗게 이렇게 올라와 있는데 비주얼 진짜 대박입니다. 와, 씨. 맛은 과연 어떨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커팅까지 깔끔하게. 처음은 갈릭 없이 이 피자 특유의 맛을 느끼기 위해서. 딱 먹자마자 그 꽃게 엣지는 갈릭에 찍어서.
진짜 비주얼 하나 진짜 작살 납니다. 진짜로. 인정하잖아 여러분도. 뭐!
Every day. Yeah, they say I.
맛있는 피자에 맛있는 후원까지. 맛있는데? 제가 토핑 진짜 진짜 드머 살리는 토핑입니다. 그 외 토핑은 피망, 양파, 감자, 꽃게 맛이 제일 많이 나요. 이거다. 이것은 마치 내가 바닷가에서 피자 전체 통틀어서 인생 피자인지는 모르겠는데 해산물 피자 중에선 지금까지 먹었던 것 중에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야. 세상에서 제일 먼저 먹는다고! 세상에서 제일 먼저는 아니겠죠. 물론 본사 사람들은 다 먹어봤겠죠. 고소한 맛은 별로 없고요. 짭조름한 맛에 달콤한 맛? 달짝달짝? 아. 단짠 좋아하시고 해산물 좋아하시면 이거는 거의 뭐, 예. 피클 별로 필요가 없는 맛인데? 먹을까요 그래도? 이거 먹고 피클 뜯을게요. 반 먹었으니까 피클 까고 콜라 갑시다. 피클과도 잘 어울리는 아주 그냥 뭐 거의 뭐, 예. 드머를 죽였다 살렸다 그냥 아주 들었다 놨다 드머를 이랬다 놨다 틀었다 놨다 틀었다 놨다 해. 나이 가사야. 거기다 콜라는 코카콜라까지 아주 완벽해요. 예.
아씨, 또 신제품 리뷰인데 트름을 아무데나 할 순 없잖아. 맛있다 메롱. 엄마 정말 맛있어요. 고마워요 엄마. 자 여러분, 냠. 자, 한 입 더. 냠. 그죠, 도미노가 좀 비싸긴 한데 할인되는 게 일단 굉장히 많고 그리고 맛이 있어요. 중요한 거는 통새우도 냠. 통새우를 갈릭에 담뿍 찍어가지고 이거 내일 올라옵니다. 영상 제가 일바로 올리겠죠? <laughs> 아, 두 조각 남았네. 마지막 남은 내가 한 조각 먹고 이 한 조각은 사랑하는 사람을 주고 싶다. 하지만 따다다다. 아, 천장에 모기 있는데? 네, 모기 잡았어요. 다시 시켜 먹을만 하냐고? 물론이죠. 물론이죠! 게살도 맛있고 뭐 새우도 맛있고 오징어도 맛있는데 저는 지금 이 주황색 소스 보이세요? 난 이게 진짜 마음에 들어. 이게 그 단짠단짠을 구성하는 그 핵심 물품인 것 같거든요? 솔직히 해산물 좋아하신다 그러면은 추천합니다, 진짜로. 신곡은 6월 말에 하나, 7월 말에 하나. 7월에 나오는 건 뮤비도 같이. <clears throat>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큰 기대는 안 했거든요. 진짜 맛있는데? 진짜 기대를 안 해가지고, 아, 내가 이거 또 제가 그 맛 별로 없으면 솔직히 표정 관리가 잘 안 되잖아요.
맛있다. 그래가지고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극적극적 하고 있었는데 먹었는데 맛있더라고. 처음 먹었는데 맛있더라고. 사실 깜짝 놀랐습니다 진짜로. 냠. 마지막 한 조각. 나 원래 피자 라지 한 판 다 못 먹는데? 이거 너무 맛있어서 라지 한 판을 다 먹어버렸다고. 이거 어떡해? 켜켜. 이거 고프로 있거든요. 켜켜. 맛있다. 네롱. 이거 뭐 거의 뭐 다 뒤져가는 드머도 살리는 맛인데? 그 오버워치? 거기에 뭐 그 있잖아, 힐러. 사람 살리는 거. 메르시 복구? 부활 쓸 때 쓰는 대사 뭐예요? 대사 좀 알려줘봐 채팅창에. 영웅은 죽지 않아요. 그건 바로 꽃게온더피자. 이거 드실 분. <laughs> 따다다. 카메라 꺼져도 되는데 오늘 여기 고프로가 있거든. 고프로가 날 지켜준다고. 고프로야 항상 고마워. 메롱. 마지막 남은 피클까지 먹는다고. 제가 빨리 먹긴 했다 오늘은. 피자인데 제가 보통 피자 한 판이면 이렇게 빨리 못 먹거든요. 그 말은 무슨 말? 짜단 딴 따단. 에드머가 평소에 피자 라지 한 판 다 못 먹는데 오늘은 피자 라지 한 판을 다 먹은 데다가 빨리 먹었다는 건 따단 딴 따단. 제가 근데 좀 실수를 한 게 이 피자를 차라리 한 6시쯤 먹어가지고 바로 방종한 다음에 오늘 밤에 딱 올려야 그게 딱 거의 뭐 그건데. 응? 아 맛있었다. 근데 확실히 맛은 좋네. 이번에 좀 그 아주 그냥 작정하고 만들었네. 그리고 저 이거 우수 리뷰어로 뽑아준 그 담당자 이 기도 좀 살려줄 겸 잘 부탁해요 앞으로도. 도미노 피자의 신제품 예, 하루 일찍 먹어봤는데 일단 맛은 굉장히 좋았습니다 진짜로. 게살? 게살? 원래 그 게살이 피자에, 해산물 피자에 들어간다고 하면은 게살이 다 갈려가지고 그냥 이렇게 살살 뿌리는 정도인데 이거는 진짜 그 킹크랩 이런 거에서 그 다리 부분 이렇게 살 쭉 뽑아내면은 요만한 덩어리로 이렇게 나오죠. 그런 것들이 이렇게 올라가 있어요. 드셔보시면 아실 거예요. 그리고 새우는 요 정도 크기 되는 거? 예, 오징어 깔라마리 한 이 정도 되는 것도 이렇게 들어가 있고, 그리고 그 위에 있는 소스 주황색 그거 이거 굉장히 맛있네. 예, 아무튼 여러분 오늘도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드리면서 다음 시간 더욱더 맛있는 협찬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럼 이만 저는 사라지도록 하겠습니다.
녹화 좀 끌게요. 씹정색.